안녕하세요. 꽃게TV입니다. 오늘 할 건 레드 상자 10개 탔다. 우히후. 그래서 스킨 리뷰할 것입니다. 첫 번째, 째째째, 넨넨넨넨, 부엉부엉, 셀리. 일단은 바로 슈퍼파워 업그레이드. 하차를 쓸 수 있다. 하차. 부엉부엉 셸리 리뷰. Showdown. 듀오 showdown. 해피해피한 피카츄. 그냥 피카츄, 피카츄. 여기 요 뇌머리 거스 아니 아 뭐지? 일단 기본 공격, 기본 공격, 슬라임 발사하네요. 라임 발사. 내가 또 한때는 셸리를 했다고. 아파. 아. 궁리뷰도 못했네. 이런 내 실력. 이런 내 실력. 내 손은 정말 다 꼬리 다 꼬았다. 죄송합니다. 노잼이었으면 죄송합니다. 이상해 씨를 들고, 이상해 씨를 들고, 이상해 씨를 기부하면 하탕 탕 탕 탕. 아 땅 땅 땅 땅 땅 땅 땅 땅. 오 쉣. 궁, 궁, 오. 부엉이가 날아가네요. 이 쉣. 야, 너 부엉이 날아가는 거 봤죠? 못 봤으면 내 탓은 아니에요. 빵! 죽였다! 어? 내가 죽었다. 하지만 켄지 잡은 건 멋있었죠? 솔직히 인정하세요. 나 잼민이 아님. 오, 신화! 요즘 따라 신화 구매게 돼. 아! 이상해 씨를 제물로 바치고! 이제 슬슬 초익이 이런 거 나오지 않네요.
뭐야. 바로 그냥 스킨. 나 스킨 리뷰할 거 한 개 더 있네요. 그럼 내려보다 보면 으스스스스스스 가스 머리 받고 내올려고. 가서 자, 거스의 일반 공격. 거스의 일반 공격. 내 머리. 내 머리가 터지고 이게 터질 때는 핏줄이 에이 브롤스타즈 이런 거 빼고 존나게 무서운 거. 현실. 이게 현실 내가 있으면 진짜로 너무 무서워서 너무 그럴 거야. 아까 유령 보셨죠? 유령은 그 뭔가 유령의 유령. 일단 궁 이펙트. 궁은 똑같네요. 그냥 똑같음. 강 진짜 똑같아. 흐! 쿠키넷 쿠키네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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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쿠키넷. 아, 빨리 좀 죽어 제발. 라라라라라라. 진. 이런 진라면 순한 말. 아, 보시죠. 이거 유령. 좀비네요 유령도. 근데 이러면은 아 뭐야 시기 났어. 아이 아이 또 초이기 말하자마자 바로. 그 다음은 뭐였지? 까먹었땅. 호박슈드. 나 찰칵 찰칵 치칵. 안녕, 난 호박물이 호박맨이야. 호박맨. 큐트맨. 아 뭐야? 아 뚜릉뚱 뚜두둥 뚜릉뚱 빰 이런 소리 나요 한테.
일반 공격. 도끼 발사. 아, 도끼 발사. 근데 이게 왜 손가락에서 도끼 겁나 큰데. 하, 이것도 피가 묻어있으면 조금 더 무서울지도. 랄라. 오케이, 맞췄고. 핫! 돼지! 왕 파워 큐브다. 먹어야지. 뭐야, 불이다. 왕. 아, 뭐하니, 친구야. 뭉충이네. 다 봤다. 다 알아요. 나오시오. 빰! 원래 걸렸지만, 호흡 쓸게. 그럴래. 아, 더 봤다. 던 거 같아. 이거는 일반 스킨이어서 뭐 쓸 게 없어요. 얘는 빼고 <coughs> 신규 brawler 척척척. 신규 brawler가 나한텐 신규 brawler 척 척척척. 아, 난 척척척. 너도? 나도. 척척척척척척척 척척척척척. 빰! 지나갑니다. 지나가. 칙칙폭폭 빠바밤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밤 빠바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 빠바바바바바밤. 유다가? 잉칙칙폭. 에행, 재밌겠다. 에헤헤. 아, 뭐야, 안 되잖아. 네가 된다며, 할매야. 아, 빠바바밤. 아, 뭐해. 추추.
추추, 추추. 아, 어이, 추출 찰스다. 예, 이렇게 척돌리 뷰. 아, 척척박사, 척척척, 철이라로로. 빠람, 빠람, 빠람. 영웅. 뭐야. 리코. 리코. 리코 스킨. 난 리코 하차 스킨도 있어, 임마. 빰! 그러면 마지막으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재키. 왜 좋아하냐고. 뭐 어쩌라고 내가 좋아하는데. 안 물어보셨다고요? 그럼 미안합니다. 이따가 촬영할 겁니다, 이거. 못 보셨다고요? 안 흘렸네요. 죄송합니다. 아, 제 키가 간다. 뚜루루루루. 또. 빵. 피주, 피주. 먹었죠? 뭐 어쩌라고. 빰? 어, 아니네. 가까이 있으면 죽여버린다. 어, 궁 찼죠. 어. 야, 임마, 일로 와봐. 아니, 궁 날렸어, 이런. 핫, 무빙, 무빙 때려주고. 아, 진, 아, 진. 아, 진! 아, 진! 컷, 컷, 컷. 예. 아, 씨발리. 리. 아, 다 했어요. 아, 다 했습니다. 응.
오. 한국어. 한국어 멜로디.
금색 깡패 나가신다. Everybody scream! Don't miss the show. Shooting star! Idol mode on. 가보자고.
우와. 한국어. 근데 나 전설이 1도 없어. 후행. 그럼 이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빠이 끝.